어이! 지금! 그렇지.
해, 해, 마무리! Go! 됐다, 중앙!
내려와, 내려와.
수비, 수비! 해봐, 해봐! 오케이! 마무리! 아!
어우.
기만의 오른발. 야, 기만의 오른발. 기만의 오른발. 야.
야, 김아! 사각해서 팍 안 되나? 몸 풀어, 좀, 좀 뛰어, 뛰어. 오 미터를 잡아달래 해라, 아이들아.
여기까지입니다. 더 들어오지 마세요.
김한 달려서, 달려서. 그런 것 같다. 잘못됐다. 잘못됐어.
실제 코너킥인데.
견제만, 견제만, 견제만. 발로치 마, 발로치 마! 발로치 마. 그래.
동현아 우리 거다. 정신 차려. 야, 성진아 빠르네. 어, 빠르다 빠르다.
나나, 나나, 우리 거야, 나나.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야, 너 이상한 거 할래? 동현아 내려 내려.
로테이션!
그렇지. 강만. 성진아 강만. 그렇지. 그렇지. Good. 돌아. 일 대일이야. 동현아 그렇게 쏘면 안 돼.
발로치 마, 발로치 마. 사이드로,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괜찮아. 기니까 그렇게 급하게 안 해도 돼.
콜하면, 콜하면, 콜하면. 아직. 그렇지. 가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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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웅이 거, 지웅이 거, 지웅아, 지웅아.
앞에 네 명 다 있다.
기만 같이, 기만 같이, 같이.
뒤에 동현아. 그래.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해, 같이 해.
선배 괜찮아. 호 올려, 호 올려.
천천히 해, 천천히. 시간 많다. 나도 힘들다. 나도 힘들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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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있는데.
저 형민이 줘. 형민아, 네 차례야.
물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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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세요.
하나, 하나 쫙 뺐다가 다시 받아. 그럼 쉬워.
괜찮아. 일 대일은 냅둬. 괜찮아.
팔아, 팔아잖아!
해. 이건 나와야 돼.
지용아, 뺏기면 안 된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동현아, 먼저 나와줘. 동현아, 나와서 먼저 나가줘. 일 대일이야, 동현아.
책임져, 책임져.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삼 대 이야. 빠르게 가자, 빠르게.
볼터치가 없었는데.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빨리 가. 해, 혼자!
동현아, 먼저 나와줘. 그렇지. 각만 잡아줘. 괜찮아. 성재야, 나 일어나. 어, 동현아, 동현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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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거기 찾아보라. 괜찮아, 괜찮아. 뚫리는 거 어쩔 수 없어. 가자, 동현아. 성민이 이 대. 아이고, 까비. 괜찮아, 성민아 가지 말자, 가지 말자.
우주야, 우주 준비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세 명이니까 사이만 싹 서 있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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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늘 경기 많으니까 긴 거 보고.
김한 괜찮아?
동현아, 오른쪽 먼저. 한가 앞으로, 한가 up, 한가 up, 한가 up.
빨리 줘, 빨리 줘. 로테이션 잊지 마. 빨리! 환!
마, 마, 빠퍼, 빠퍼, 빠퍼. 아!
환희. 형민이. 형민이한테 갈 거야, 형민이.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괜찮아. 어. 동현아, 나 가서 강만 잡아줘. 그렇지. 한 명만, 성민이.
야, 야.
가자, 가 동현아. 괜찮아. 한 명 나와야 돼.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에이, 환!
지용이, 지용이 한 번 쉬자. 물 한 잔 먹고 또 하자. 준우야, 힘 빼라. 니 힘
꽉 들어가 있다 지금.
가볍게 차, 가볍게. 뭐 이리 어렵게. 무조건 사이드로 유도시키고 카운터야, 우리는.
차 올려, 차 올려. 한 명 들어가줘야 돼. 한 명 들어가줘야 돼.
좁혀라. 벌리고.
한 명 들어가줘야 돼.
우주 거야, 우주 거, 우주 거. 환희 거, 환희 거. 기만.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좁히기만 해. 말해라, 말해라. 누가 할지 말해라.
길게.
우주 볼!
괜찮아, 괜찮아. 가자. 성민아, 걸린다.
걸린다. 양동.
이제 좋아, 이제 좋아. 이제 누우면 안 돼.
돌지 마, 돌지 마.
선생님 거리 봐
오영민 돌지 마.
발 뻗지 말고.
마무리.
가자.
마무리.
가지 마, 발르지 마.
가자.
혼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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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야.
괜찮아, 괜찮아.
우주 줘도 돼, 줘도 돼.
동현이 오른쪽 가라. 괜찮아, 괜찮아. 커버, 뒤 커버. 괜찮아, 괜찮아. 안 돼.
이겨내, 이겨내.
이렇게 줘, 이렇게 줘, 이렇게 줘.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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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준웅, 어. 지웅이, 지웅이. 견제만 해, 견제만. 사이드로, 사이드로.
어이. 마무리. 마무리.
이십 번. 준우야, 구경하지 마.
잘 보니까 뛰는 거 없어. 그리고 개인기량이 좋아. 그러니까 조금만 더 우리는 지역으로 해가지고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하자.
빨리 줘라, 빨리 줘라. 줄 때 확실히 주고 치워.
그렇지, 성민 일 대일이야.
뭐야?
괜찮아, 자신감 있게 해. 마무리.
잡아도 돼.
때려. 원주야 때려. Good shot. 마무리. 마무리까지.
오영민 끝까지 안 해?
자신감 있게. 괜찮아, 성진아. 성진아 오른쪽만 봐, 십 번. 동현아 오른쪽 십 번 돈다. 일 대일 괜찮아. 어쩔 수 없어. 괜찮아, 어쩔 수 없어. 이 대일 어쩔 수 없어. 괜찮아, 괜찮아. 성민아 좀만 더 빨리.
어우. 천천히 해, 천천히. 시간 많아. 후반 또 있어. 세준아.
나가야 돼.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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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으아! 으아! 줘라, 줘라. 망설일 시간 줘. 스크린, 스크린, 스크린 뭐해?
집중해, 집중해.
형민아, 한 골 넣어.
마무리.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같이 안 해, 우주!
기본적인 것만 괜찮아, 괜찮아. 마무리. 괜찮아.
아,
이거야?
저희 거예요, 저희 거. 맞고 공이 절로 나갔는데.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근데 그거를 나는 내가 인정하고 아, 그래도 이겨내야겠다는 마음으로 한 거야.
야!
야, 연습 때 하나도 안 되기만 이제 되네. 드디어 됐어.
한 번만 들어주세요.
어, 우주야, 우주 나와.
형민이 힘들다.
어? 형민이 나와.
아니 맞아, 맞고야.
오영민, 오영민 나와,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여기서
빨리, 빨리, 빨리. 애들 모르겠다.
집중, 집중, 집중. 공 절로 나간대.
기만 같이 해줘, 같이.
절로 나가는데.
우주야, 이겨내라, 이겨내라. 이겨내! 뒤에 대, 뒤에 대.
집중, 집중. 사람, 사람. 수비부터 하자, 수비부터. 자, 할 수 있는 거 하자고. 잘하니까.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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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지고 있다고 밀리면 안 돼.
아니야, 나도, 나도 준호.
위치, 위치, 위치. 준이가 제일 밑에. 나머지 돌아. 돌아.
자, 우주, 우주.
원준아 가자. 반대 길게, 반대 길게, 반대. 도현아 나와 되겠다. 나와 되겠다. 봐, 봐. 굿, 굿, 굿. 가자. 끝까지, 끝까지. 나와, 나와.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가자.
발르지 마, 발르지 마.
내려줘. 끝까지 위치, 위치. 위치에 환, 환.
환희, 기만, 기만.
비면 때려.
우주, 우주, 우주.
자신감 있게. 마무리. Good shot.
기만, 기만, 기만.
원준아 가도 되겠다. 원준아 가도 되겠다. 도현아.
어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맞아. 우리 파울이야, 우리 파울이야, 우리 파울이야. 사과해, 사과해.
괜찮아? 어, 해.
늦었어, 우리 한참 늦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사과하면 돼. 일부러 한 거 아니니까 사과하면 돼. 불이다, 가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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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존중. 오케이, 오케이.
원준아 좀만 더.
가.
맞아, 가, 도현아 가도 돼.
준호 믿고 가.
뒤에 없어. 야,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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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아, 억지로, 억지로 하지 마, 억지로 하지 마.
동현아 가야 돼, 동현아 가야 돼.
우주야, 우주야, 짝 갔다가 받아. 그렇지.
원준 나오는 거 기다리면 돼. 가자, 톡. 준비. 위치. 넓어. 앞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기만!
돈다, 돈다. 동현아. 동현아. 좀만 더, 좀만 더.
도, 동현이 거. 동현아 안 나가도 돼. 동현아 뒤에. 빠져, 빠져.
쉽게, 쉽게, 쉽게 하자. 쉽게, 쉽게. 그렇지.
동현아 나가도. 어, 형준, 동현아 오른쪽 가.
야, 기만. 하나, 잡고 해. 괜찮아. 어, 너무 급하다. 야, 우리 지금 로테이션 한, 한 번도 안 했디. 웃긴 게.
나와, 나와, 나와.
우주 책임져라. 기만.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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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하니까.
성준아 멀어, 멀어. 갖고 가면 되잖아. 동현아 먼저, 먼저.
온다, 온다.
먼저 가, 먼저 가. 동현아 뒤에 오는 거 오는 거 봐. 성준아 그 왼쪽 가야 돼. 어, 가, 동현아, 동현아, 동현아 가야 돼. 밑에 있잖아. 동현아 먼저 가자, 먼저 가자, 먼저 가자.
Nice nice nice.
빨리
아니다.
하나 해라. 기만 그대로 봐. 준비해.
아니야, 아니야. 성준아 왼쪽 봐. 라인 반대 봐.
김만 뭔데?
마무리.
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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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괜찮아, 성준아 네 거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밟아!
이 대이야. 괜찮아, 괜찮아. 삼 대 삼이야.
바보!
가줘!
우자 바보!
기만 들어가야 돼!
나가. 맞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성준아 업.
Good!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일어나, 일어나. 코너킥 빨리 해! 코너킥이야! 이거만 해, 이거만 하고, 이거만 하고. 현서, 준비.
오른발. 근데 마무리. 좋대!
바짝 뛰어.
아, 못해요.
나올 때 바짝 나와, 알았지? 야, 빨리, 야! 기만 바로 준비해.
지금 그 여유가 없어요.
네네네네네.
올릴 때.
너희가 로테이션 안 하니까 자들이 여유가 생기지.
나 했다고.
그렇지, 우주.
난 했는데.
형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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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영민, 오영민. 현서 견제만.
가자, 가자.
현서.
가자, 끝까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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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성민아 내려오면 안 돼. 네가 올라가야 돼. 애들 내리고. 가봐도 돼. 가자, 먼저, 먼저.
없으면 뒤! 천천히! 때려봐도 돼!
아니 여기 뭐 골프장을 했어.
Good, good, good. 천천히 하자, 천천히.
현수야!
시간 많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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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달려!
뻥! 그렇지, 현수 가자.
천천히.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좌우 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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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보고. Good.
그렇지. 팔아! 팔아!
Good, 해봐! 자신 있는 거 해!
야! 야!
세컨 볼 어딨어?
준호 가만있어, 가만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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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잡았대, 하지 마.
어. 한 발 더 뒤로, 한 발 더 뒤로.
야, 현수야, 다시. 어, 뒤에 눈 대, 현수.
사이드로.
가만있어, 가만있어. 눈만 봐라, 눈만, 눈만 보면 공 보인다. 가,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만, 그만, 그만. 형민, 그만, 형민, 그만. Good. 사이드로. 여기, 준호.
준호야, 니 열심히 뛰어야 된다. 눈 봐라, 눈 봐라, 눈 봐라. 눈, 눈, 눈.
야, 이거 다 넣으면.
우리 반에.
이거. 아, 나, 나, 나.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오영민! 형민아, 돌지 마, 안 죽어.
준호 힘들어? 준호 돼?
볼, 볼, 볼.
준호. 준호? 돼?
준호하고 교체 준비해. 오영민, 오영민.
바로. Good. 아, good. Good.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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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호 머리. Good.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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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준호, 준호. 와, 뒤지겠다.
이겨내라. 형민이 거, 형민이 거. 우주 오른쪽. 가자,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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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반대도 가! 맞아!
우주, 우주. 니 나와. 우주 나와.
오른쪽 가, 지웅이 오른쪽 가자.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내리자, 살짝 내려, 살짝 내려, 지웅 내려.
가자. 골라야 돼, 골라야 돼.
칠 번 내 거.
괜찮아.
한 내려주는 타이밍만 답이야.
우리가 나눠서 막 이랬는데.
현수 뒤에 가 달라, 뒤에
가만히 있는다.
유재! 누우면 안 돼, 누우면 안 돼.
야, 수비랑 공간이 넓으면 뒤로 가서 같이 협력을 하면 돼. 어? 멀어지니까 공간을 주는 거잖아. 야!
가, 가자.
맞아. 동현아, 동현아 뭉치면 안 돼. 가, 가, 가. 아니, 형이 밟아도 돼.
뒤에도 있어, 뒤에도 있어.
너무
사이드 있고, 사이드도 있고.
그 돈이 거저 벌려고 그래야 그 돈이 적은 돈이 아니거든. 네 시간에
야, 현석, 현석.
축구, 축구, 축구.
이거 뭐야, 이거? 야, 좀만 내리자, 야. 형민아, 좀만 내리자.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앞으로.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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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사이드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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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어?
됐다, 가.
아니야, 아니야, 현서, 현서, 내려, 내려, 내려. 혼자 해봐. 몸포, 몸포, 몸포.
해봐.
어이! 오케이. 오케이.
야.
오케이, 인정.
지웅아, 만들 수 있나? 만들 수 있나?
야,
해봐, 해봐.
야, 야, 그냥 때려.
없다.
누가 찰래?
아, 야, 이거. 아.
뭐하는 벌레야?